뭐라고 했느냐? 하나님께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살고 죽이는 건 하나님의 손바닥 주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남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의 하나님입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지난 이 년 동안은 몇 마디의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 몇 가지로 버텨온 이 년이었습니다. 부정선거는 좌파나 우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 또 하나님 말씀대로 이 세상이 잘 굴러가도록 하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가 이상하게 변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저를 도구로 쓰셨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clears throat> 제가 공천에서 떨어져서 정치적으로 시체가 됐을 때 새벽 기도를 하는 와중에 제 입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총선이 지난 다음에 대한민국에 불어닥칠 정치적 광풍 속에서 기적을 이루는데 작은 도구로 저를 써주십시오라고 분명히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는 그렇게 제 입을 통해서 나왔지만 제가 마음속에 한 기도의 설명을 대라면 이런 겁니다. 이제 나는 분명히 공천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재선 의원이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그동안에 만들어 놓은 잘못된 악법들이 있으니 악법을 고치기 위한 많은 싸움이 있을 것이다. 그 악법을 고치는 데 내가 앞장설 것이다. 다음에 다음번 대통령을 누가 됐든 대통령이 되는데 내가 도와드려야 한다. 재선 의원, 초선 때도 잘했으니 재선 의원 때는 더 잘할 것이고 청와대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으니까 그 대통령이 잘 되는 데에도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다.
아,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하나님께서는 웃으셨을 거예요. 아, 이놈이 이 말, 말을 그렇게 하고 마음대로 자기가 생각을 하는구나. 근데 지난 이 년을 보면 그 말씀 그대로 아, 실행됐습니다. 아, 제가 당선이 되리라고 믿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떨어뜨리셨습니다. 제가 공천을 받지 못했으면 선거에 나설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런 밤에 얘기할 수 있는 자격이 아닙니다. 만약에 제가 당선이 됐다면 지금 있는 모든 당선된 국회의원들처럼 떨어진 건 너의 능력이 안 돼서 떨어진 건데 떨어져 놓고는 부정선거라고 얘기를 하는구나 라고 요구했을 수 있습니다. 저 자신도. 제가 붙었다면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공천을 주시고 공천을 뒤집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두 번이나 공천을 뒤집게 하시고 다음에 선거에서 떨어뜨리셨습니다. 저는 떨어질 사람이 아닙니다. 열 번의 여론조사에서 다 일 등을 했고 그날 출구조사에서도 일 등을 해서 제가 당선이 되는 걸로 됐었고 밤 동안에 계속 일 등을 했었습니다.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새벽에 사전선거를 뒤집으면서 거기서 육천 표가 저쪽 표가 나와서 삼천 표를 이기다가 삼천 표 차이로 졌습니다. 그때 다음날 아침에 아, 가만히 생각하니까 시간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다 못 드립니다. 여기 계시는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들 저를 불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교회로 불러주시면 제가 간증을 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짧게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저는 부정선거의 <clears throat> 증거를 봤고 그 부정선거의 증거를 깨닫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 미리 예비해 놓으신 겁니다. 기자로서, 특종 기자로서, 다음에 그 기자를 하면서 했던 그 각종 특종이 그 부정선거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예비를 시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싸워온 것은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똑같습니다. 그동안에 저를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은 세 음절이에요. 또라이, 이 정신없는 놈. 그런 그 사람들의 모욕, 모욕을 받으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런 모욕은 처음부터 받을 것이다. 사람들이 나를 모욕하고 또라이라고 욕할 것이다. 하지만 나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유월 이십팔일 드디어 재검표를 할 수 있게 됐을 때 제 마음이 기쁘기도 하고 두렵기도 했습니다. 기쁜 것은 유월 이십팔일 재검표로 모든 저 나쁜 사람들의 음모가 드러난다. 그러면 나는 유월 이십구일부터 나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 너무나 긴 싸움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곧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기쁨도 있었고, 그러나 이게 만약에 저희들이 너무나 철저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유월 이십팔일에 아무것도 안 나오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두려움 때 저에게 주신 말씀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더냐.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라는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건데 내가 겁을 내거나 이럴 필요는 없다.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사전선거에서 이거를 백 대 삼십구로 세 명의 후보를 똑같이 만드는 일은 박성현 교수님, 여기 계시는 박성현 백모 말고, 백모님 말고, 아, 통계학과에 있는 박성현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너무 길게 안 하지만, 말씀 안 드리지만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거는 두 가지 중에 하나다. 첫 번째, 하나님이 만드셨던가. 두 번째, 백 퍼센트 조작이다. 이러셨어요. 그거는 백 퍼센트 조작이란 말씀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얼마나 바쁘신 분인데 거기 와서 그 일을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백 퍼센트 조작이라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백 퍼센트 조작인데 들어가서 사전 관내 관외 투표를 봤더니 딱 맞아요. 이건 미치고 팔짝 뛰는 노릇이었습니다. 이십삼, 이십, 스물세 시간 동안을 지켜봤는데 그게 딱 맞았습니다. 이게 틀려야지. 도저히 맞출 수 있는 게 아닌데 그게 어떻게 맞습니까? 그때 너무나 너무나 이제 무서웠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날 발견된 것이 천장에, 무려 천장에 일장의 투표용지와 배추기 투표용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몽땅 표를 가는, 갈아버리는 와중에 이 실수한 표들이 나온 거죠. 제가 이제 끝났구나. 이 사람들이 이걸 이렇게 맞춰놨으니 난 할 말이 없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하나님은 희망의 씨앗을 뿌려주신 겁니다. 그 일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그 전에 아무 일도 안 하던 황교안 대표께서 나오셨습니다. 뭐라고 하셨어요? 이 유월 이십팔일에 나온 증거를 본 이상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붙여주신 겁니다. 내가 힘이 다 빠져가지고 있을 때 그 엄청난 분을 더 붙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싸움이 이렇게 됐지요. 아, 그 다음에 여러분 많이 건너뛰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 산, 무슨 산이라고 이름을 알고 있었는데 산에 예수님께서 이 추종자들과 함께 제자들과 함께 오를, 오를 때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얘기했습니다. 메시아여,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시여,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율법사가, 율법학자가 나와서 저 사람들을 조용하게 하라.
당신이 메시아가 아닌데 저 사람들 메시아라고 하지 않느냐? 잘못된 얘기를 하니 조용히 시켜라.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일어나 소리치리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월 이십구일 대법원에서 결심을 앞두고 판결을 앞둔 마지막 아, 이제 어, 재판이 열립니다. 그 재판이 열릴 때 그 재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재판에서 드러나는 엄청난 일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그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저를 아무리 그래도 돌들이 일어나 소리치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지금 그 각 투표함에 들어있는 그 투표지들, 투표용지들이 일어나서 소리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정선거였습니다라고 소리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기 앞에 서서 여러 목사님들께 그 말씀, 말씀드리는 자체가 기적입니다. 며칠 전에만 해도 죽을 가능성이 아니고 살아날 가능성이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저는. 제가 참 그래도 기특하게도 제가 이 폐렴과 이 지금 다 낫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걷고 있지만 폐렴과 코로나로 죽을 가능성이 아니고 살아날 가능성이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제가 갑자기 쓰러져서 선거를 마치고 쓰러져가지고 중환자실, 다음에 격리병실, 다음에 일반 병실을 통해서 한 십이 일 만에 살아났습니다. 이 살아날 때 제가 의식이 없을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우주복을 입고, 우주복을 입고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이 교수님, 다음에 간호사, 다음에 쓰레기 치우는 청소부입니다. 청소하시는 분이 제가 의식이 가물가물할 때 그분이 이 청소를 하면서 그냥 자기 노래 부르듯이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하나님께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살고 죽이는 건 하나님의 손바닥을 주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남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후보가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이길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차이로 이길 거라고 생각했죠. 여러분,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이기게 한 것, 그게 하나님이 이 세상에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신 겁니다. 제가 기도를 했을 때 저를 받아들였습니다. 소명으로. 하나님이 저를 예비해서 부정선거를 파헤치라고 하셨고 저를 죽음에서 살리셨습니다. 죽으면 죽으려고 할 때 사십 퍼센트의 그 살 수 있는 확률이 사십 퍼센트가 밖에 안 된다고 했을 때 저는 죽으면 죽으리로다. 이제 내가 죽으면 사람들은 생각할 것이다. 부정선거를 위해서 애쓰던 사람이 지금 죽었다. 그러니 부정선거 이기고 윤석열이 됐어. 이제 세상이 부정선거가 없는 세상으로 만들려고 할 때 내 이름은 적잖은 기, 기억할 수 있구나. 그래서 죽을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살리신 겁니다. 이 소명을 받아서 마음속에 갖고 그걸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했던 기특한 놈, 죽으면 죽으리라고 지금 얘기하는 놈, 이놈을 내가 살리겠다 해서 제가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감사합니다. 부정선거는 좌파와 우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추, 추를 속이는 사람을 싫어하셨습니다. 정당한 추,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책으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뽑는 것이, 예, 뽑는 것이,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입니다. 예, 그, 그렇게 해서 살리신 그 기적, 처음에 기적의 도구로 써달라는 말씀을 제가 기, 어, 기도를 했는데, 그, 어, 그 기적의 도구로 쓰임을 받은 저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와 함께 싸워주신 여러 목사님들, 또 우파 여러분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어, 간증할 게 많으니까 혹시, 에, 저 궁금하고 또 하나님 말씀 전하는 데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어, 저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